남자 오천 미터 계주 준결승 경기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지금 일 번 주자는 김도겸 선수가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한국 포함해서 미국, 러시아, 중국.
김도겸 선수는 지금 개인 종목엔 출전하지 않고요. 계주에만 출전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 일 번 주자의 어, 그런 역할을 또 잘하는 선수라고 합니다.
계주 전문 선수들이라고 사실 칭하잖아요, 조혜리면. 어떤 장점이 좀 있어야 뽑히나요?
네. 아무래도 계주는 이제 한 바퀴 반 안에 본인이 낼 수 있는 그 최고의 스피드를 내야 하기 때문에 순간적인 스피드나 그 순발력이 좋은 선수들이 이 계주 종목에 굉장히 적합합니다.
예. 김도겸 선수뿐만 아니라 계주 경기에서 볼 수 있는 우리 곽윤기 선수의 모습도 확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 번 주자이자 마지막 주자는 지금 임효준 선수가 또 그 상승세를 이어서 네, 지금 자리하고 있고요.
예. 대표팀 내의 분위기를 한번 살펴봤더니 곽윤기 선수가 맏형이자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한다고요?
네, 선수들끼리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웬만하면 맏형은 분위기 메이커 역할 잘 안 하지 않습니까?
<laughs>
막내가 주로 하는데.
곽윤기 선수와 그 황대헌 선수는 이제 열 살 차이가 나는데요.
예.
그만큼 팀 분위기가 좋다는 얘기죠. 그것이 결과로 이제 또 이어지겠죠.
그렇죠. 미국 일 위, 중국 이 위, 대한민국 순서입니다.
역시 일 번 주자, 자, 중국 선수는 우다징 선수가 스케이팅을 했고요.
예. 자, 아직까지는 지금 레이스 스피드가 탐색전을 펼치고 있는 네 명의 선수입니다.
지금 또 스케이팅을 하고 있는 이제 빅토르 안 선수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예, 아, 안현수 선수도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네, 지금 개인 종목은 좀 아쉽게 페널티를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예, 일찌감치 또 탈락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중국 선수들과 러시아 선수들 그리고 우리 선수들 삼 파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결승전 못지않게 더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강팀들이 밀집되어 있는 준결승 A조 경기. 이제 이 분이 다 됐습니다. 남자부 계주 세계기록 월드 레코드는 육 분 삼십 초입니다.
우리 남자 선수들 지난 여름 이제 캐나다 전지훈련에서 이 계주 랩 타임이 또 굉장히 좋았다고 해요.
예.
세계 신기록 못지않은 기록을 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즌 이 계주 경기까지 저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여자부 계주 같은 경우는 우리가 꾸준히 정상급을 유지했는데 반대로 조금 미안하지만 남자부 같은 경우는 성적이 좀 좋지 않았잖아요.
네, 남자분은 사실 그 소치 동계올림픽 이후로, 어, 좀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들도 눈에 띄지 않았고 좀 침체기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다시 부활에 지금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이 이 위로 올라섭니다.
아직은 스물여덟 바퀴나 남아 있습니다.
지금 사 번 주자는 서이라 선수고요.
예.
김도겸 선수가 워낙 밀어주는 그 푸시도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우리 선수 좀 기회로 삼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임효준 선수 같은 경우는 역시 개인 종목에서 화려한 성적을 또 거뒀기 때문에 충분히 계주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고요. 스물다섯 바퀴. 우리 선수들 현재까지 이 위와 삼 위 번갈아서 유지하고 있습니다.
남자 선수들은 이제, 이제, 어, 이번 시즌 남자 선수들은 워낙 속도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 많이 포함되다 보니까 순번의 변화를 계속 주면서 훈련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한 번에 일 위까지.
어, 네, 곽윤기 선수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반바퀴를 더 탔고요.
이제 터치가 이루어집니다.
자, 이제 서이라 선수 잘 유지해야죠.
예, 우리만 살짝 다르게 선수 교체를 했고요.
자, 이제 김도겸.
자, 이제 이 위 자리를 유지하는 것이, 버텨내는 것이 관건일 텐데.
네, 속도가 한 단계 올라섰어요, 지금.
예. 자, 랩 타임도 점점 빨라집니다. 팔 초 칠일.
임효준 선수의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예. 어, 살짝 삐끗했습니다만 괜찮습니다. 뒤쪽을 보면서 터치까지 이루어집니다. 열여덟 바퀴.
우리 선수들이 앞쪽에 있을 때 나와주는 선수가 좀 안쪽으로 받아줘야 돼요.
예.
네, 워낙 중국 선수들이 푸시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내줘선 안 됩니다.
중국이 치고 올라왔습니다. 예. 중국 선수들 터치할 때, 푸시할 때 보면 거의 힘을 짜내듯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또 힘을 받아야지만 타는 선수들은 훨씬 수월하게 탈 수 있거든요.
예.
자, 서이라에서 김도겸.
붙어서 역전 기회입니다. 하지만 다시 이 위. 열다섯 바퀴.
점점 후반부로 접어들수록 얼음은 많이 파이게 됩니다. 그런 부분 잘 골라 피해 타야 돼요.
예. 이미 빙즈 라인이 형성이 됐습니다. 열세 바퀴.
여기서 이쪽으로 받아줘야 돼요.
어, 잘 버텼어요.
네, 곽윤기.
잘했습니다. 자, 러시아까지 지금 치고 올라왔습니다. 미국이 최하위로 처집니다.
지금 얼음이 많이 파여 있거든요.
예.
자, 코너 부분에서 더욱더 힘을 주고 돌아가야 됩니다. 자, 서이라.
자, 왼손을 짚고 스피드를 끌어올립니다.
자, 어, 좋아요, 서이라 선수.
다시 일 위로.
네. 자, 잘 받아줘야 됩니다. 자, 다음 바퀴에서 잘 나가줘야 되죠.
예, 한 바퀴를 더 타고 있어요. 이제 교대를 했습니다.
다시 코너로.
자, 우리 선수들 좋습니다, 지금.
아, 이제 얼마 남질 않았어요. 여덟 바퀴입니다.
자, 임효준 선수도 되게 안전하게 지금 잘 타주고 있고요.
예. 아래쪽을 살피면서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자, 서로서로 강하게 밀어줘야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자, 곽윤기.
자, 힘차게 힘차게 스케이팅을 합니다. 여섯 바퀴.
자, 이 부분에서 터치 잘 받아줘야 돼요.
예.
자, 서희를 안쪽으로 받아줘야 됩니다.
밀었고요.
자, 좋습니다.
안쪽으로.
자, 이제는 내줘도 안 됩니다.
잘 들어갔어요. 예. 이제 선두 자리를 내줘선 곤란합니다.
중국과 우리 선수들의 지금 자존심 대결이에요.
어, 중국이 오히려 삐끗했어요.
어우, 살짝 삐끗했습니다. 자, 마지막 주자 임효준에게 터치하면 됩니다.
예. 자, 마지막 터치입니다.
자, 김도경.
잘 밀어냅니다.
자, 안전하게 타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제 두 바퀴 거리 있어요.
자, 넘어지지 않아야 됩니다.
괜찮습니다. 자세를 바짝 낮추고 마지막 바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힘차게 돌아서 일 위로 통과합니다.
네.
결승 진출.
어우, 남자 선수들 정말 뭐 시원시원합니다.
예. 훈련 때 성적이 정말 좋다고 조혜리 위원이 말씀해 주셨는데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자, 남자 선수들 드디어 부활에 성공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작도 좋았고요. 계주에서 과연 이 네 명의 선수들이 경험 없는 선수들이 어떤 호흡을 맞춰줄지 많은 선, 많은 또 분들이 기대를 했을 텐데 정말 잘했습니다.
예. <laughs>